비엠더블유 엔비티 옵션에 모니터가 설치가 돼 있었는데요. 아, 이게 고객님이 직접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이게 아, 이런 배선들은 꼭 마감을 하세요. 이게 전원이 나오는 배선이라 이게 오디오 위에 놀고 있으면 쇼트납니다. 아, 직접 설치하실 때는 여기를 꼭 감으세요. 잡소리 방지를 떠나서 쇼트가 나면 <laughs> 오디오 망가집니다. 지금 오디오가 어, 오작동해요. 순정 화면이 안 보입니다. 순정 화면이 안 보이면 후방 카메라도 안 보여요. 배터리 방전 이후에 오작동하는 모니터는 탈거하고요. 순정 스타일의 터치되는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 제품으로 교체 설치해 볼게요. 이 모니터는 순정입니다. 저희가 순정을 갖고 있어서 일단 순정 원복해서 순정 오디오 기능 체크할게요. 후방 카메라도 안 보였고 순정 오디오 화면도 안 보였고 이 버튼이 오 동작 하신다고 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아이드라이브 작동되는 거 확인했고요. 네, 버튼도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합니다. 후방 카메라 볼게요. 네, 순정 모니터 이용해서 정상 작동 확인했어요. 이제 카플레이 모니터 오면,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 모니터 오면 교체 설치해 볼게요. 엔비티 오디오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했죠. 광 빼서 이전 설치했고요. 메인 쿼드락도 잡소리가 날만한 부분들은 센스 있게 접촉 불량, 잡소리 방지를 위한 흡음 패드 이용해서 꼼꼼하게 눈에 안 보이는 배선도 마감하고 있어요. 오디오 조립하고 모니터도 조립해 볼게요.
BMW F10 엔비티 옵션, 엔비티 육 핀 전용 순정 스타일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BMW 엔비티 오디오 옵션 깔끔하게 조립했고요. 메인 배선 이렇게 올라왔죠. 에어컨 오디오 관련되어 있는 부품 조립하고 모니터도 조립해 볼게요. 엔비티 전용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터치되는 모니터 조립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모니터 고정했어요. 카메라 오리지널 선택했고요. 카 디스플레이 와이드. 네, 순정화면 정상 체크합니다. 유무선 사용이 가능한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지금은 아이폰을 이용한 카플레이. 순정 통화 쓰시는 분들은 블루투스 통화 관련해서 세팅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Using Car Phone 비티를 on 하셔야 돼요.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후에 순정에서 연결 블루투스 장치 목록에서 연결된 폰에 대해서 기기 설정, 오디오를 체크를 풀어주세요. 그래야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이용해서 내비나 음악 사용하시다가 순정 블루투스 통화하시고 다시 소리가 자연스럽게 납니다. 억스를 선택하면 차량 스피커하고 연결되고요. 화면 전환은 여기 메뉴 버튼, 카플레이를 편하게 터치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안드로이드 오토도 시연해 볼게요. 이 상태에서 후방 카메라, 네, 순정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지금은 안드로이드 오토 유선도 되고요, 무선도 되는데 유선 사용하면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지금까지 BMW F10 엔비티 옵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 모니터 교체 설치 전문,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